많은 결혼식장들을 다니면서 이게 약간 데이터가 좀 쌓였던 것 같아요. 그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밥의 날이구나. <laughs> 네네, 신부님 여기 들어오시면 아, 네, 꽃향기 나시죠? 근데 꽃향기가 진짜 나. 결혼식만을 위한 내 외적 준비. 돈을 써야 할 곳은 시간을 가장 많이 쓰는 곳이다. 그래서 이걸 제외한 곳에 돈을 안 썼어요. 이런 걸로 자랑하니까 너무 웃긴다. <laughs> 얼마나 안 썼나. 약간 김짠부. 짜란! 안녕하세요, 김짠부입니다. 김짠부 쟤 뭐야? 갑자기 이거 무슨 옷이야? 여러분, 제가 저번에 결혼식에서 우리가 가장 후회했던 소비 베스트 5를 뽑아왔는데 다들 후회한 것만 궁금하지 않나? 뭐 잘한 거는 뭐 니들 뭐 잘했던 거 어쩔 TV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다들 잘한 소비도 되게 궁금하다는 거예요. 결혼식 소비 2탄을 찍게 됐는데 후회 소비에서 많이 많이 후회된다고 얘기했던 2부 드레스 기억나시나요? 2부 드레스니까 난 또 이제 흰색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지. 그걸 한 70만 원 주고 샀는데 진짜 뻥안치고 그날 빼고 한 번도 안 입었어. 아, 진짜 돈 아까워요. 한복도 싫어, 대여도 싫어, 그럼 사야지 했다가 점점 이렇게 눈이 높아져가지고 정말 쓸데없이 웨딩드레스보다 비싼 70만 원짜리 2부 드레스를 제가 샀고 결혼식 이후로 단 한 번도 입지 않았는데 제가 오늘 약 2년 만에 두 번째로 입는데요. 지금 뒤에 안 잠기고요. 흉곽이 쪼여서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좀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힘들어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나중에 돌잔치 때 입으면 될 것 같고 그 전에 우리 찐짠이도 혹시나 필요하다면 제가 무료로 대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이 결혼식 자체 말고 결혼 전반적인 것에 있어서 좀 잘했다 하는 부분들, 소비의 관점보다는 약간 마인드적인 관점으로 얘기를 드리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왜냐면 뭐 결혼식 예산, 무슨 가정가구 예산 이런 것들 되게 많은데 다 상황이 다르고 예산도 다르다 보니까 이걸 공유하는 게 사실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이런 것들을 선택했는지를 말씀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그 관점으로 한번 결혼식 잘한 소비 풀어보겠습니다. 이구동성으로 우리 이거 진짜 잘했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 식장인데요. 사실 식장 같은 경우는 저희는 하기 전부터 정확한 그 기준이 있었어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다? 첫째도 손님, 둘째도 손님, 셋째도 손님이다. 많은 결혼식장들을 다니면서 이게 약간 데이터가 좀 쌓였던 것 같아요. 이게 나의 데이터가 아니라 내 옆 사람이 말하는 데이터가 많이 쌓였던 건데 그게 뭐냐면 결혼식의 축복 여부는 밥맛의 여부와 똑같구나. 그날 결혼식이 너무 아름답고 너무 성스럽고 너무 좋았는데 밥이 맛없다? 그러면 약간 많은 확률로 아씨 여기 밥 더럽게 맛없네 이런 말들을 제가 이제 옆에서 듣게 되고, 반대로 아, 결혼식은 약간 뭐 그냥 이제 정말 평범 급하디 급한 결혼식을 했는데 밥이 너무 맛있다 그러면은 집에 와서까지 와 거기 밥 너무 맛있더라 땅따봉을 그 결혼식이 끝났는데도 그때부터 아 신부와 신랑의 날이지만 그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밥의 날이구나. <laughs> 손님들이 오기에 최적의 컨디션을 만들자, 약간 이거에 엄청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로 한 5개의 식장을 봤어요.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위에서 막 띵그르르르르 이렇게 내려오고 계단 이렇게 막 샤랄랄라 정말 신부가 이뻐 보이기에 최적화된 그런 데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때마다 이제 저를 이제 꾹꾹 누르면서, 왜냐면 그런 데는 대부분 또 주차가 잘 안 되고 막 약간 이런 이슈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용인 살고 있는데 용인 수원 요 근처에서 밥이 가장 맛있기로 유명한 곳, 그리고 주차가 빵빵한 곳, 요런 기준으로 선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약간 대만족, 대성공이었습니다. 이제 결혼식 끝나고 이렇게 뷔페 먹고 있을 때 인사 돌잖아요. 그러니까 한쪽 테이블에서 얘기가 너무 길어지면 다른 테이블을 잘 못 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얘기를 한참 하고 있는데 저기서 안 가. <laughs> 그래서 어? 아직도 안 갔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밥 맛있어서 지금 한 5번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진짜 그냥 해주는 말이 아니라 그 따로 카톡이 왔을 정도였어요. 밥 너무 맛있더라. 거기 뭐냐? 약간 이러면서 저희 아빠 거의 30년 넘는 회사 생활 하면서 요 근방에 그 결혼식 뷔페들을 다 가보셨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가 제일 맛있다고 하셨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정말 밥으로는 칭찬을 왔다로 받았다. 요거 너무 선택 잘했다. 여러분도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우린 그렇게 했다. 근데 우리는 그걸로 너무 만족했다. 왜냐면 진짜 내 결혼식이 되잖아요. 와주는 분들이 진짜 감사해요. 이게 어땠어요?
맞아. 진짜 그 한 분 한 분이 되게 소중하게 느껴졌었어요. 와, 진짜 감사하게 느껴지고 특히나 저희 코로나 시절에 했으니까 이렇게까지 발걸음 해주신다는 거에 자체에서 되게 감사함을 많이 느꼈다.
이제 수상 소감같이 들리잖아요. 모두에게 영광 돌리고 막 그냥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 다르더라고.
맞아.
이게 진짜 신부 대기실 이렇게 앉아있고 막 오시는데 예를 들어서 조금 어색했던 사이라든가 나도 저 언니 결혼식 갔으니까 저 언니도 와줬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아니더라고. 진짜 고마워. 그래서 그 결혼식을 막 알아볼 때는 그래도 나의 날인데 내가 좀 빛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주인공 되고 싶어 라는 마음이 분명히 들었는데 결혼식이 다 끝나고 나니까 아, 손님 위주로 맞춘 게 너무너무 잘했던 일이었다.
맞아, 맞아.
누가 뭐 정답이다 틀렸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저희는 그랬다 이런 선택 기준. 밥과 주차, 사실 손님들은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걸 제외한 곳에 돈을 안 썼어요. 예를 들면 식장 고추가 무슨 폭죽도 여러분 맞으면 빵 쏘는 그거 다 돈이거든요. 식장 관련 모든 옵션들이 있는데 그거를 다 안 했어요. 안 흔들려야지라고 생각해도 흔들린다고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잖아요. 난 절대 무슨 고추가 절대 네버 에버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그 꽃향기를 맡잖아요. 그게 마케팅이더라고. 네네, 신부님 여기 들어오시면 아, 네, 꽃향기 나시죠? 근데 꽃향기가 진짜 나. 풀불나. 이렇게 하려면 한 150인가 뭐죠? 얼마나 추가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흔들리더라고. 그리고 끝나면 뭐 손님들 꽃도 나눠드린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경험 있는 분들이 있으겠지만 물론 꽃 가져오면 좋긴 한데 막 와우 막 이런 거 <laughs> 아니잖아요. 원래 주시면 감사하긴 하지만 근데 꽃 이런 걸 추가 안 한 거, 끝까지 내가 거기에 흔들리지 않은 걸 난 너무 잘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했고, 그리고 이제 또 식장 관련해서 식전 영상을 제가 만들었어요.
음,
뭐야, 넌 유튜브도 하고 영상 편집할 줄 아니까 그런 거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블로라는 아주 좋은 어플이 있습니다. 심지어 저도 그걸로 했어요. <laughs> 블로라는 좋은 어플로 우리가 그동안 뭐 찍어놨던 아주 짤막한 영상들 있잖아요. 이제 그거를 거기다 틀었습니다. 이번 한 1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뭐 청첩장 업체에서 무료로 해주는 데도 있긴 한데 저는 10만 원까지는 굳이 굳이 굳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이제 제가 만들었는데 충분히 괜찮게 만들었습니다.
음,
내가 좋아하는 노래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나 찐짠이들도 식전 영상을 내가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블로 어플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사실 제가 스튜디오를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스드메 180에 퉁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번에 막 이부 드레스 괜히 샀다 막 이런 후회 이야기 하니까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근데 스튜디오 가서 어쨌든 남자 양복 한 두세 벌 있어야 되고 여자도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엥?
음.
몰랐어 나는. 그러니까 저는 모든 스튜디오가 다 준비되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본인이 갖고 있는 양복을 가져가서 입는 스튜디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맞아. 음.
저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정말 몇십 벌의 드레스와 파티 옷들 그리고 남자 옷도 막 흰색 뭐 초록색 너무 이쁜 게 많았어요. 화장도 거기서 해주고 그냥 완전 그 말 그대로 올인원 스튜디오였거든요. 근데 되게 유명한 데예요. 가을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왜 유명한지 알았냐면 우리랑 똑같은 구도로 찍은 청첩장이 계속 날라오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여기 많이 찍는구나 약간 이런 거 결과물 보고 되게 만족했던 스튜디오는 되게 잘한 것 같다. 이런 걸로 자랑하니까 너무 웃긴다.
<laughs> 얼마나 안 썼나, 그러니까 안 썼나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 기준에 합리적인 결혼식을 하고 싶었고 그에 나를 칭찬한다. 약간 우리 결혼 선배 언니들이 정말 많이 얘기했던 게 보정본 추가하지 마라, 웨딩 사진 추가하지 마라는 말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어.
당연히 안 추가하지, 나 그런 정도 할 수 있어라고 생각했는데 헉, 사진을 보니까 꽤나 이뻐. 보정할 수 있는 최종 select을 15장밖에 안 해줘요.
맞아. 맞아.
와, 진짜 그거 좀 고르기 힘들더라고. 내가 그때 거기서 단련돼가지고 요즘에는 사진 고르는 게 엄청 빨라요. 오빠 이거 우리도 막 액자 어떻게 할까 이렇게 했는데 정말 꾹 참고 안 했다는.
맞아.
그래서 이거 여러분 뭐냐면은 우리가 그 미리캔버스에서 포스터를 뽑고 7,000원짜리 액자 이렇게 해가지고 치면 거의 부서질 것 같은 그런 액자인데 요거를 잘 해가지고 이제 결혼식에 걸어놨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거기서 그냥 무료로 해주는 거 있었고, 그 무료도 여러분 심지어 액자 그 프레임 뭐 할 건지 또 가격 추가가 있어.
맞아. 맞아요.
근데 진짜 사람 눈이 있는 이상 우리가 고른 게 제일 안 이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액자 10개가 쭈루룩 있으면 당연히 사람이 이쁜 걸 고르게 돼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결혼식은 액자가 하나뿐만 서요. 그 안에 있는 우리를 보는 건데 우린 자꾸 그래도 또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정말 겪어보니까 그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는 추가 안 했다. 그래서 이거 좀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절대 뭐 따로 안 보거든요. 그리고 그냥 그런 거 크몽에 맡기면 돼요.
음.
크몽에 포토샵 3,000원, 5,000원에 진짜 이쁘게 해주시는 분들 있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로 내 스스로 조금 뭐 잘했다 라고 생각했던 게, 저는 사실 결혼식 전에 되게 다짐을 많이 했어요. <laughs> 현명한 결혼식 하고 말겠어요. 저는 그걸 안 했어요. 결혼식만을 위한 내 외적 준비. 제가 예를 들어서 평소에 마사지 받는 걸 좋아한다거나 평소에 내가 경락을 받으면서 결혼식에 좀 더 많이 하고 이런 건 괜찮은데, 예를 들면 나 PT도 전혀 안 했고 나 뭐 필라테스도 전혀 안 했고 내가 승모근 관리를 평소에 한 것도 아니고 얼굴 관리 평소에 한 것도 아닌데 결혼식 날만을 위해서 승모근 보톡스 주사 맞고 승모근 촥 어깨 라인 이쁘게 하려고.
승모근 관리를 해요?
아, 이게 근데 여러분 제가 계속 지금 몇 번을 말하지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와.
그냥 내가 안 했다고. 아, 난 정말 그날만을 위한 돈 쓰기가 난 정말 진짜 싫었나 봐.
어.
그래서 저는 네일도 안 했거든요.
오.
1,000원짜리 그 다이소에 이렇게 붙이는 거 있어요. 극단적으로 아무도 나를 안 봐가 있었던 것 같아.
적으로 마인드로.
마인드가 좀 약간 아주 극단적으로 누가 날 그날 신경 써. 다들 그냥 나 축하해주러 오는 거지. 그냥 다 밥 먹으러 오는 거지.
아, 맞다, 맞아.
그냥 요렇게 생각해가지고 나를 봐라. 약간 나를 봐주세요. 막 이런 마음이 없었나 봐. 얼굴 무슨 관리라든지 뭐 승모근 관리, 상체 관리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음.
<laughs> 근데 그런 거를 안 했어요. 사실 진짜 맥북 사는 게 더 좋아. 이게 몸 관리하고 이러면 진짜 몇백 깨지거든요.
어.
막 적게는 100, 많게는 막 300, 500까지도 깨져요. 이게 어디까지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꾸준히 하려면 주 1회 아니 뭐 5일에 한 번 약간 이렇게 하는데, 결혼식 관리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빨리 해야 돼가지고 막 주 3회까지도 받기도 해요.
음. 아.
요구를 해, 업체 측에서. 아, 신부님 주 3회는 오셔야 돼요.
아.
아, 진짜 주 4회까지는 오셔야 이거 관리 되세요. 시간이 없어서 그때 빨리 해야 되는데 사실 나는 그게 진짜 아까운 것 같아. 월 횟수제로 따지면 PT도 그렇고 다 막 회당 막 7만 원, 10만 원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아.
내가 주에 30만 원을 쓸 수 있는 나의 어떤 경제적 여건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결혼이라는 이유로 그걸 하는 거예요. 안 한 거. 나 이거 좀 잘했다고 생각해요.
음.
여러분 또 말합니다.
이걸 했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내 기준, 내 기준.
마지막으로 참 잘했다라고 생각했던 게 쓸 때 쓰는 자세를 였던 것 같아요. 제가 저번 후회템에서 가전가구 풀세팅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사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뭐 침대라든지 식탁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걸 어떻게 했냐면 제가 그 소비 기준에 대해서 막 이제 많이 공부하고 알아보던 시절에 들었던 되게 좋은 문장이 있어요. 돈을 써야 할 곳은 시간을 가장 많이 쓰는 곳이다. 또 부부로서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뭐 소파, 침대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 우리가 거의 하루에 8시간 잔다고 치면은 인생의 3분의 1 잠인데 거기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말이 정말 완전 띵했어가지고 무조건 안 쓰는 게 아니라 가치 있게 소비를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고 또 우리 건강에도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침대와 책상에 돈을 쓰자라고 해서 책상은 그 모션 데스크로 한 개당 거의 50만 원짜리 를 샀었고요.
음, 음.
매트리스 프레임 다 합쳐서 한 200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기준에는 되게 좀 센 금액이었는데 아 그래도 침대는 이 정도 투자하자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우선순위 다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우선순위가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는 곳. 그 다음에 이제 나만의 중요 우선순위를 해서 이렇게 맞춰가면서 하면은 되게 합리적인 예산안을 짤 수가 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상 예산 안에서는 결혼식이 너무 잘 맞춰졌고 물론 이제 후회 소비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했던 것 그대로 잘한 소비도 있었다.
저희의 결혼이 어떻게 보면 오래되진 않았는데 반대로 말하면 오래되지 않은 만큼 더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 기억을 딱 되살리면서 그 되살리는 과정이 너무 재밌었고 <laughs> 오랜만에 이브 드레스 보는 모습 결혼식 이후로 처음 보는데 아름답네요.
네. 생생정보통처럼. 네, 좋았습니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뒤를 보여주고 싶다. <laughs> 다 트여져 있는 이 뒷모습. 아, 혹여나 뭐 제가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뭐 팟빵에서든 아니면 인스타그램에서든 결혼하는 찐짠이가 있는데 이브 드레스를 아직 못 골랐다 하면은 제가 뭐 어떻게 이렇게 잘 해볼 테니까 뭐 이거는 따로 신청을 받고 이러면 너무 이제 일이 복잡해질 것 같아서
맞아.
팟빵이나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 제가 언젠가 한번 이렇게 이벤트 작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또 결혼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도 우리 짠인턴과 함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행복한 결혼 소비를 응원하면서 그럼 안녕! <laughs>
근데 저는 <laughs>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laughs> 한 번만 찍어주세요. 그냥 뺄까봐 오빠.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도 편하고 좋다. 공부 짠부.